안녕하십니까. 이십오 년 술쟁이 오춘봉입니다. 으!
안녕하세요. 저는 오민국이라 합니다.
아, 우리 학교 같이 갈까요, 아빠랑? 음. 네, 지금 여덟 시 한 뭐 십오 분, 이십 분 이짝저짝이네요. 예, 우리 사랑하는 오민국, 예, 등교길도 매일 가고 싶지만 또 여러 가지 이유로 아침에 매일 같이 나서지 못하네요. 예, 그래도 오늘 예, 우리 사랑하는 오민국 학교 등교길 좀 도와주고 그 다음에 시장을 좀 들렸다가 선이 예, 또 춘봉당 가서 또 시야가 빠지게 예, <laughs> 뭐 야채도 좀 준비하고 김치도 먹고 준비해야죠. 예. 뭐 있습니까? 또 이게 하루의 시작을 이천십구 년 예, 이월 십팔 일이죠. 예. 어제 저녁에 아홉 시 이짝저짝한 게 바로 정말 오 분, 어, 십 분 전 같은데 또 하루가, 어, 지나 아침이 됐습니다. 예, 월요일이죠. 예. 참 이 월요일 시작은, 어, 이 오춘봉도 그렇습니다. 예. 뭐 우리 뽕스 패밀리의 천육십일 분, 예, 모두 그렇죠. 예. 아침 시작은 누구나 쉽지 않습니다. 예. 월요, 이 주말을 뭐 여행을 가시던 아니면 또 집에서 휴식을 취했던, 예. 어쨌든 이 토요일 일요일 지난 후에 월요일 시작은 이건 뭐 대한민국이나 뭐 호주도 마찬가지죠. 예. 우리 뭐 제임스 박 우리 호주에서 보고 계시는 <laughs> 예, 우리 뽕스 패밀리, 예, 호주에서 시청하는 한 분. <laughs> 호주의 아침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이 대한민국의 아침은, 어, 대전이건 서울이건 뭐 어디건 좀 이 도시라고 치면 분주하죠. 이. 아이, 그리고 서울은 또 이 오춘봉 사실은, 어, 서울에 그 지하철 타고 이런 문화를 잘 몰라요. 예전에, 어, 군대 생활할 때, 어, 벌써 한 이십, 뭐, 삼, 사 년 전? 예, 그때 지하철 타보고 그 후에는 거의 탈 일이 없었어요. 그 근래 서울 가게 되면, 어, 지하철은 이용하지 않지만, 어, 차를 끌고 가거나 이러지만 지하철 타는 그 광경을 보면 아이고 살벌합니다. 겁나게 허벌나요. 아이고 이거 정신 없습니다. 예. 거기다 월요일이면 또 얼마나 더 하겠습니까? 예. 아유, 이 복잡하고 분주한 세상에서, 어, 이렇게 치열하게 살고 계시는 우리 뽕스 패밀리 여러분. 아, 그래도 지방은 좀 덜합니다. 예. 뭐 지하철을 타더라도 아니면 대중교통수단을 이용하던, 예, 아니면 자가용을 이용하던 좀 그렇게까지는 아니죠. 예. 뭐 출퇴근 지옥이라고 이런 표현까지는 아니죠. 예. 예, 오춘봉 가끔 이제 서울을 가면 이 톨게이트쯤 오면 어지간히 온 거죠. 근데 사실은 거기서부터 시작이더라고요. 그놈의 톨게이트에서 그냥 목적지에 뭐 예를 들어서 신설동에 저희 이모님 댁이죠. 예. 거기 가려면 그냥 삼십 분, 한 시간, 한 시간 반, 시간도 아니에요. 아이고 참 이게 서울이죠. <laughs> 근데 오춘봉은 지금 예, 오춘봉은 예, 대전에 있어서 그 정도로 뭐 출근지옥 아니면 뭐 그렇게 힘겨운 뭐 아침길 요 정도는 아니고, 예, 우리 서울에 계시는 뽕스 패밀리 계시면 참 힘들죠.
한 시간이 한 시간만 아니에요.
예. 그리고 어제 이 아홉 시 이짝저짝에 나온, 예, 세진이, 예, 세진이죠. 스물일곱 살 먹은 세진이 천안에서 용인까지, 어, 자가용 출퇴근이 아니라 이 대중교통수단, 예, 대중교통수단으로 한, 한 시간 정도 이짝저짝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매일 출퇴근하는데 좀 쉽지 않을 텐데, 어, 세진아 힘내. <laughs> 아직 괜찮다 했지. 예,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월요일 아침을 다 시작들 하고 있습니다. 예, 오춘봉은, 예, 지금 현재 우리 사랑하는 오민국 등굣길을 좀 도와주고, 예, 또, 어, 정정 식자재 마트죠. 예, 예, 마트 장을 본 후에 가게로 갈 예정입니다. 예. 그리고 지금 이 오춘봉도 이 등굣길을 사실 매일 가거나 이러지 못합니다. 예. 뭐 많으면 일주일에 한 번, 많으면 보름에 한 번, 요 정도 가면 정말 많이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침 등굣길 이 함께 가는 이 길 자체가 참, 어, 누군가한테는 매일 같은 좀 귀찮은 일일 수 있지만 오춘봉한테는 아주 아주 행복한 일입니다. 예. 이게 참 함께 하는 거죠. 예. 근데 한, 어제도 집에서 아홉 시 이짝저짝 하면서 참 우리 민국이 썩은 방구 때문에 죽을 뻔했습니다. 예. 아이고, 그거 한 방 먹이고 손으로, 어, 코를 못 막게 그냥 썩은 방구 끼며 민국이가 해서 어제 죽을 뻔했습니다. 그 냄새가 장난이 아닙니다. 자, 민구와 인사하고 이제 들어가자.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이렇게 영상이 나와. <laughs> 오민구 학교에서 재밌게. 네, 저녁에 봐. 자, 이렇게 하니 뭐 여덟 시 이십 분 뭐 이짝저짝, 예, 이때 등교를 하네요. 예. 어쨌든 민국이를, 예, 학교 앞까지, 어, 안전하게, 예, 왔고, 예, 오춘봉도 뭐 있습니까? 예? 또 이제 <clears throat> 어, 차를 이용해서 시장을 좀 보고 또 할 일과를 시작하려 합니다. 예. 어쨌든 뭐 이 아침에 그냥 뭐 다른 거 없죠. 예? 바로 영상 켜고 또 우리 뽕스 패밀리 여러분 바로, 예, 일도 생각 없이 그냥 있는 그대로 구라뻥 일도 없이 있는 사실 그대로를, 예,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바로바로, 예, 구라침 걸리죠. 예, 예, 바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왔으니 또 오늘 뭐 좀 집에까지 걸어가는데 같이 걸을까요? 뭐 아이고 뭐, <clears throat> 뭘 또 꺼. 그냥 뭐 걸으면서 가는 거지 뭐 그까이 거 뭐 대충. 예, 이 민국에 다니는 학교는 이 현암초등학교죠. 예. 여기 대전동구, 예, 삼성동에 위치한 현암초등학교. 이게 뭐 오랜 역사 전통 뭐 이런 거보다 역사 전통은 그 삼성초등학교라고, 예, 저쪽에, 어, 한밭중학교 옆에 있습니다. 여기는 역사가 오래된 초등학교고, 여기 현암초등학교는 그래도 뭐 한 뭐 사십 년 이짝저짝은 된 것 같아요. 예, 그렇다고 뭐 아주 신생 초등학교 이런 건 아닙니다. 예.
<clears throat> 그리고 이 참 인연이 희한하죠. 이 오춘봉도 어, 신탄초등학교 다니다가 어, 저희 어머님, 아버님이 이쪽 삼성동 근처에 예전은 그 개방대죠. 한밭대학교 개방대주에서 어머님이 식당을 잠깐 하셨는데, 저도 오춘봉 출신 현암초등학교를 아주 잠시, 아주 잠시 다녔었습니다. 예, 아버지도 현암초, 아빠도 현암초등학교 다녔고 우리 아들도 지금 다니고 있고, 어떻게 보면 이대가 저는 이제 잠깐 스쳤지만 그래도 분명히 전학을 잠깐 왔다가 예, 다른 곳으로 또 바로 전학을 갔습니다. 예. 그러니까 민국이랑 오춘봉이랑 어쨌든 현암초등학교, 대한민국의 이 초등학교를 어, 같이 다닌 어, 부자죠. 예, 어떻게 보니 또 그런 것도 연결되네요. 이놈의 연결고리, 예, 엮고고 또 함께 하다 보면 뭐 하나 걸리지 않는 게 없습니다. 이게 세상이고 이게 사회죠. 이게 뭐 참 아침부터 아침 인사드리고 등교하다 보니까 뭐 어떻게 연결고리까지 빠졌네요. 어쨌든 뭐 지금 저도 혼자 걸으면 심심하고, 예, 외롭지 않습니까? 우리 천육십일 분 뽕스 패밀리 여러분과 같이 걸으며, 예, 지금 집 앞에까지 가고 있고, 이제 집에 도착하면, 예, 차를 이용해서 시장, 예, 청정도매센터 가서 뭐 어제 그 양배추 못 샀죠. 예? 양배추 똑 떨어졌어요. 예, 양배추하고 필요한 물품 몇 가지, 예, 이렇게 사용을, 어, 구매를 하고 시작을 하려 합니다. 자, 오늘 아침이니까 뭐 요 벼름박에 써 있는 그까이 거 대충 하나 좀 우리 하나 읽고 갈까요? 아이고. 자, 여기 벼름박에 어제 우리 라이브에 있던, 예, <clears throat> 라이브에 있던 우리 떠돌이, 예, 떠돌이 우리 아버님이죠. 예, 자연인, 자연인이 쓰신 문구입니다. 예. 무소유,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그런 대로 살리라. 예, 하나만 더 할까요? 사람이 온다는 것은 실은 어마어마한 일이다. 한 사람의 일생이 오기 때문이다. 우리 뽕스 패밀리 여러분, 어쨌든 천육십일 분 우리 뽕스 패밀리 여러분이 오셨기 때문에 이 부족한 오춘봉 뭐 앞뒤 재지 않고 이것저것 따지지 않고 매일 하루하루 있는 그대로 구라뻥일도 없이 달리고 있습니다. 예, 앞으로도 예, 그렇게 시원하게 개운하게 구라뻥이 달릴 테니 많은 응원도 부탁드리고, 우리 월요일 뽕스 패밀리 모든 분들 또 이 오춘봉도 마치 예, 이천십구 년 이월 십팔 일 월요일 한번 멋있게 즐겁게 힘차게 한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으! 이십오 년 술쟁이 오춘봉이었습니다. 으! 고맙습니다. 좀 이따 봬요.